신모델 에이치엘 구팔오 에이를 소개합니다. 현대 휠로더 중 가장 큰 장비로 칠 세제곱미터 대용량 버켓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전동식 엔진 후드가 적용되어 간편한 스위치 조작으로 엔진 후드를 열 수 있습니다. 엔진은 최대 출력 사백팔십 마력의 커민스 엑스 십이를 장착하였습니다. 이지알이 삭제되어 엔진의 내구성이 향상되었고 후처리 장치 자동 재생 시스템을 통해 강제 재생 없이 언제라도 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 구팔오 에이는 고부하 ZF 액슬이 적용이 되었고 액슬 오일 쿨러가 장착되어 고부하 반복 작업 시 브레이크 및 액슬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붐 주강에 열처리 공정을 추가하고 고장력강 재질을 사용하여 붐 내구성과 인장 강도가 크게 증대되었으며 카운트웨이트의 무게를 증대하여 안정도를 높였으며 counterweight 형상을 개선하여 선회 시 그릴 도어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센터 피봇 베어링에 오일 실을 장착하여 이물질 유입을 방지하고 베어링의 내구성을 강화시켰습니다. 에이치엘 구팔오 에이는 원격으로 문을 열 수 있어 안전하게 승차가 가능합니다. 또한 에어 컴프레서가 장착되어 장비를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 오백육십 밀리미터의 와이드 시트가 적용되어 승차감이 향상되었습니다. 모니터 아래에 있는 스위치 조작으로 하차를 하지 않아도 사이드미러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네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armrest가 적용되어 개인 체형에 맞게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전자유압 방식의 조이스틱을 적용하여 적은 힘으로도 작업장치 조작이 가능하므로 장시간 운전에도 손목이 아프지 않고 투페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자동차와 동일하게 오른발로 악셀과 브레이크 모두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되어 야간에도 안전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옵션으로 장착 가능한 에이에이브이엠 카메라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에이브이엠 카메라 시스템은 에이브이엠과 아이엠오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장비에 장착된 네 대의 카메라로부터 실시간으로 모니터에 보여주는 기능인 에이브이엠과 반경 오 미터 이내에 있는 보행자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경고를 해주는 기능인 아이엠오디로 주변 환경을 다양한 각도로 확인하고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장비 후면엔 후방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어 최대 십 미터까지 감지하여 모니터에 표시하고 알람을 울려주기 때문에 운전자분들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의 신모델 에이치엘 구팔오 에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Building a comfortable tomorrow.